네, 안녕하세요, 미노자입니다. 오늘은 AutoZone이라는 그 자동차 부품 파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뭐 자동차 용품 같은 거 파는 데인데 AutoZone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cabin air filter 사러 왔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많은 게 있습니다. 이런 세차 용품도 있습니다. 여기도 에어 필터 있습니다. 차량 핸들 커버랑 차 매트도 있습니다. 오일 필터도 있습니다. 오일존이라고 엔진 오일도 있습니다. 이런 tool도 있습니다. 각종 퓨즈 같은 것도 이렇게 종류별로 있습니다. Tool도 종류별로 여러 가지 있습니다. 타이어 빵꾸날 때 때우는 것도 있습니다. 와이퍼도 있습니다. 휠 care하는 것도 종류별로 많이 있습니다. 세차용품도 있습니다. 엔진오일 change하는 용품들도 있습니다. 워셔액도 있습니다. 에어컨 뭐 충전하는 것도 있습니다. 뭐 페인트 종류도 있습니다. 배터리 종류도 있습니다. 여기 뒤에는 창고여서 직원한테 찾아달라는 물건을 말하면 찾아줍니다. 이렇게 책자에서 어떤 용품이 맞는지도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아까 갔던 AutoZone에서는 뭐 매진이 됐다 해가지고 다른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에어필터 가려고 합니다. 네, 여기는 AutoZone하고 오, Advance Auto Parts라고 있는데 여기도 아까랑 비슷한 그런 마트입니다. 직원한테 말해주면은 이렇게 검색해서 찾아줍니다. 네, 이렇게 여기에는 있어서 샀습니다. 가격은 대략 한 십삼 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그냥 교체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옆에 양옆 휠 떼야 되는데 여기랑 여기를 조여가지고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거를 여기를 눌러가지고 여기 빼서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빼면은 기존 필터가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뭐가 먼지 같은 게 좀 껴져 있어가지고 아마 교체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 포장지를 뜯어서 똑같은 방향으로 넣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새 거를 넣어줬습니다. 이제 뚜껑을 닫아주세요. 이것도 다시 넣어주세요. 이렇게 잘 교체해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냄새가 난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교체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보니까 아까 새 필터랑 기존 필터 보니까 차이가 많이 납니다. 뭐 먼지도 엄청 많이 껴져 있고, 여러분들도 정기적으로 갈으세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